네, 안녕하세요. CHASEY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이폰 15 프로 맥스, 예, 가장 큰 화면을 가지고 있는 아이폰 시리즈와 그리고 갤럭시 폴드 6입니다. 가장 정말 완전한 이렇게 태블릿까지 되는 대화면의 폴드 6를 가지고 화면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당연히 폴드 6는 지금 최신에 나왔고 좀 더 조금은 넓어졌다고 하고, 이거는 비교할 수가 없죠. 디스플레이만 봐도 당연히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자, 전면 외부 디스플레이로 가면은 외부 디스플레이에서는 비교가 되죠. 당연히 아이폰에서 좀 더 승리. 이렇게 봐도 약간 아이폰이 좀 더 이쪽이 넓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 길이로 봐서도 아이폰이 좀 더 위로 넓습니다. 위로 넓어가지고 이 옆에가 이 정도 넓은데 이거 하나 차이가 요 배터리 정도 되는 요 정도 차이가 정말 큰 차이로 어떤 거 이제 뭔가 쓸 때 텍스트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사이즈. 근데 이제 안에 있는 화면으로 가서는 비교할 바가 없죠. 사실 이제 이거는 이제 물리적으로 너무 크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컨텐츠를 볼 때 보통 정말 이제 폴드 6를 구매하는 이유가 나는 어떤 시청, 일단 유튜브 시청으로 국한돼서 말하자면 유튜브 시청, 동영상 시청을 지하철, 버스, 이동 중에 그냥 이렇게 집에서 일상에서 태블릿 보는 것처럼 넓게 볼 수 있지 않느냐에 대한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갤럭시랑 아이폰이랑 갤럭시 폴드랑 이렇게 비교한 영상도 있었는데 거기 후속작인 겁니다. 최신은 아이폰 15 프로 맥스랑 갤럭시 Z 폴드 6 이 화면들의 유튜브 시청에 대한 화면 미디어 시청에 대한 비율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거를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최근에 애플 신사이바시, 일본에서 신사이바시 구경할 때 갔던 영상입니다. 두 개 다 이제 사운드는 끄도록 하고, 그리고 플레이 버튼 눌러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가 바형 스마트폰을 가졌을 때 이 비율로 보는 동영상 시청은 이렇습니다. 여기 영상, 그리고 여기 제목과 함께 쭉 나오면서 여기 밑에 다른 썸네일로 볼 수 있는 영상들, 그리고 댓글들 볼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있죠. 밑에 직관적으로 많이 나오죠. 자, 갤럭시 폴드입니다. Z 폴드 6에서는 여기 댓글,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썸네일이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한번 올려야지 썸네일이 보이는 정도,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죠. 그리고 썸네일이 계속 이렇게 보이는, 자, 요것만 가지고 스크린 크기, 미디어 스크린 크기의 비율은 또 말도 안 되죠. 폴드에서 펼쳤을 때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너무 커. 엄청 커. 엄청 커. 자, 그런데 우리가 바형 스마트폰이 정말 이게 더 컴팩트하고 간편하잖아요. 얘는 이거를 접었다 편다 접었다 편다 하는 거 이게 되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좀 그런 작업이 좀 힘들기도 하고 귀찮고, 얘는 바로 돌려서 보는 게 전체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전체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보는데 여기 길이가 딱 보니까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아예 딱 맞다고 할 정도의 길이가 이제 딱 맞습니다. 그쵸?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거의 딱 맞아. 거의 딱 맞아요. 거의 딱 맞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화면을 덮어보겠습니다. 어? 아예 딱 맞네? 그쵸? 이쪽으로 이 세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의 딱 맞아요. 약간 폴드가 조금 더 위에 있고 조금 더 이제 넓게 있고, 그리고 폴드는 이 부분이 쾌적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할애할 수 있는 게 더 있다 보니까 좀 더 쾌적하고 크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가끔 영상 중에 저는 이렇게 16:9 비율로 이제 좀 그 해상도를 좀 맞춰놨지만 요 정도로 확대해서 화면을 채워서 바로 보여주는 영상들도 요즘에 많거든요. 그런 걸로 봤었을 때는 갤럭시 폴드랑 아이폰 15 프로 맥스입니다. 와, 여기 훨씬 크죠? 여기 훨씬 커요. 여기 훨씬 큽니다. 요런 비율로 채워서 동영상 시청한다면 아이폰, 자, 이쪽으로 보시죠. 이쪽으로 봐서도 비율이 살짝 기기 자체가 아이폰이랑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는 비슷한 것 같아요. 얘가 약간 꽉 차서 더 크게 보여지는 느낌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요 비율과 요 비율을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되고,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보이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긴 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영상을 보이는 게 많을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에서 얘랑은 아주 큰 차이는 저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만 사용을 한다면. 그런데 이제 갤럭시 폴드가 여기서 뒤로 넘어갔을 때, 아예 꺾였을 때 있잖아요. 아예 꺾였을 때, 자, 볼게요. 넘기고 전환, 가로로 전환되었을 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기 자체는 아이폰이 살짝 더 여기가 이제 조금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스크린 사이즈, 이 디스플레이에서 재생되는 요 미디어 해상도만 딱 화면 비율만 봤을 때는 여기로 맞췄을 때 여기가 더 많죠. 갤럭시 폴드가 여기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력하니까 갤럭시 폴드가 영상으로 보기에 적합하긴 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만큼 드라마틱하게 넓느냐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자, 아이폰을 여기다 대비했습니다. 아이고, 얘를 화면 체험을 해버리면 안 되죠. 더 크죠. 그래서 놔뒀어요. 이렇게. 네, 여기 놔뒀어. 그랬을 때 화면 접지. 자, 여기 놔뒀을 때 여기 옆에 이쪽 부분, 위에 부분이랑 밑에 부분, 옆에 부분이랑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 있죠. 요 정도 사이즈가 갤럭시 폴드에서 최대로 정말로 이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한 좀 더 큰 태블릿 사이즈 느낌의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몰입감이 더 있다는 거죠. 아이폰이었을 때 요 정도다. 그럼 이걸 보시고 어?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까처럼 이런 채우기 정도로 화면을 채워서 보는 용도로 영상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와 비교했을 땐 어떻냐? 여기 이거와 비교했을 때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저 윗부분만 좀 더 갤럭시 폴드, Z 폴드 6가 좀 드러나 있고 오히려 이쪽은 아이폰이 더 깁니다. 그쵸? 이렇게 시청을 한다면 위에다 올려놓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실 때 이 정도 비율인데 어떻게 보이세요, 여러분들? 저는 처음에 저번 갤럭시 영상이랑 갤럭시랑 아이폰 폴드 3개 비교한 영상에서 야, 이거 그렇게 갤럭시 폴드가 드라마틱하지 않은데? 라는 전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폴드 6에서는 좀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웬만한 영상들이 이렇게 원본으로 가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 정도의 인치가 늘어난 것 조금이 정말 큰 차이를 보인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영상의 화질로는 사실 두 개는 견줄 바 없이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얘는 만약 확대해서 채움? 이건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아예 뭐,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확대해서 채움이랑 비교한다고? 여기 저 위에 한 두 개가 더 있죠. 말도 안 되죠. 요 매력으로 갤럭시 Z 폴드 6를 구매해서 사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이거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너무 억지 비교일 수도 있잖아요. 확대는 이렇게 해서 비교하거나 여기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만들었을 때 이것만 해도 물론 얘가 물리적으로 조금은 거의 비슷하지만 조금은 크긴 하지만 아이폰 프로 맥스가 조금은 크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에 쓸 수 있는 우리가 댓글 보면서 보는 어떤 재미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어떤 정보나 뭐 좋아요 누르는 거나 밑에 이거를 검색하면서 다른 거 볼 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한다면 분명한 갤럭시 폴드의 미디어 보기는 압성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저는 제 비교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거였고, 보통은 이 정도 사이즈로 그냥 영상을 시청하는 게 갤럭시 폴드에서는 아마 가장 좋을 겁니다. 여기 정보를 보면서 아니면 두 가지의 어떤 앱을 실행하면서 할 수 있는 거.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아이폰에서는 이게 이제 가장 적절하고 요 정도로 보는 게 가장 좋죠. 근데 이제 바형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한 화면에서 크게 나오는 거 딱 보고 끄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기도 하고요. 간편하게 아주 슬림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요. 어쨌든 물리적으로 이렇게 커가지고 이거는 정말 이제 시원시원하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여러분들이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뭐 좀 큰 화면으로 보길 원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보는 거 추천드리고 충분히 이걸로 재밌게 몰입감 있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한번 갤럭시 폴드6 최근 버전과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 대화면에 이 두 경쟁사의 대화면을 보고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유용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 비교 보시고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